안녕하세요, 행언니입니다. 캠핑을 아주 많이 좋아합니다. 오아시스 테이블을 샀어요. 오아시스 경량 테이블인데요. 제가 궁금했던 거를 가 있었는데 질문에 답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직접 해보려고요. 버너 플레이트 호환이 되나 안 되나? 이런 거예요. 지금 상자에서 좀 전에 꺼낸 거라 비닐도 이제 뜯습니다. 테이블을 먼저 펴볼게요. 오아시스 제품이 참 예뻐요. 어, 포장 보세요. 종이로, 종이로 일일이 싸주셨어요. 스노우라인 거랑은 어, 패킹이 좀 다르네요. 이렇게 있고요. 갱지 같은 종이인데 이렇게 해서 와, 손상 안 가게 일일이 쌓여 있습니다. 먼지가 있어요. 손으로 지워지는 정도의 먼지가 있어요. 종이 먼지인가요? 블랙 코팅이 돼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잘 돼 있는 것 같긴 해요. 약간, 약간 여기 불량 같은 거 살짝 있는데 어, 허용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입니다. 근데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. 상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입니다. 이런 테이블류는 다 직관적이죠. 그냥 어, 흔들면 되는 정도. 이게 막 이렇게 꼬아놨어요. 고무줄을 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두두두 하면은 펴집니다. 그거 두 개 연결되는 고리가 다리를 고정해주고 있어서 이거를 빼고요. 여기도 고리 빼고요. 뺍니다. 짠. 캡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보이나요? 마운트 리버 모양 비슷한 그런 모양이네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착착착 꼈어요. 아직은 좀 흔들리죠? 고무를 위치를 맞춰서 짱짱하게 받쳐주면 테이블이 좀 안정적으로 됩니다. 고리가 엄청 땡땡해요. 고무줄이 이야! 고무줄 오세요. 뭐 끊어지진 않겠죠? 한번 이야! 와, 되게 단단해가지고 밑에가 좀 덜 쳐지는 것 같아요. 여기 가장자리에서 좀 잘 받쳐주네요.
제가 엘육을 친한 언니한테 나는 이게 생겼다 하고 넘겼는데 어, 이게 있다고 안 가져갔어요. 그래서 얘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얘를 어떻게 활용을 해볼까 했는데 크기가 전혀 안 맞습니다. 폭도 일 센티미터 정도 오아시스가 크네요. 길이는 지금 제가 엘육이 없어가지고 비교가 안 되는데 파이프 크기는 좀 두께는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. 아이고, 어, 안 되겠어요. 폴대 두께도 약간 다른지 지금 들어갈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. 괜히 억지로 넣다가 까질 것 같아가지고 규격 다른 걸로, 호환 안 되는 걸로, 어, 그, 그 카페에서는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되게 궁금했어요. 호환은 안 됩니다. 유유. 그리고 오아시스 사장님, 그러면 버너 플레이트도 좀 만들어 주세요. 어, 느낌이 무광이라 좀 약간 까끌한, 까끌하다고 해야 되나요? 좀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재질인데 블랙이 블랙에 레드, 좀, 좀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듭니다. 익스펜더 쓰면서 좀 부-, 가장 불편한 점이 이 폭이 좁은 거였거든요. 물론 일 센티미터지만 약간의 차이라도 얘가 좀 쓰기는 편하지 않을까. 요거 하나로, 어, 뭐 조리도 되고 거치대도 되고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랜턴 걸이도 왠지 하나 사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오아시스 테이블, 어, 개봉기였고요. 어, 사용은 아직 안 해봤으니까 사용하게 되면 또 사용기 남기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